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갑자기 티엠아이인데 제가 코로나 <laughs> 확진자가 되었어요. 저희 집이 지금 온 가족이 확진인 상태라서 요즘엔 진짜 완전 아침, 점심, 저녁으로 가족이 다 같이 집에서만 식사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집에서 먹는 것도 점점 음식이 질리더라고요. 집에서 맛있는 밀키트로 주문을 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조리해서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국선생의 밀키트 제품이에요. 일단 저는 제일 먼저 메인 메뉴로 통통한 낙지에 불맛을 입혀낸 요 낙지볶음을 준비를 했고, 반찬으로는 국선생 맛간장에 충분히 졸여내서 간이 싹 밴 메추리알 장조림, 무항생제 돈육에 신선한 채소를 듬뿍 넣은 잡채까지 준비를 해줬어요. 이 반찬은 이미 조리가 된 상태로 도착을 하기 때문에 요 낙지볶음 밀키트만 바로 만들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낙지볶음은 자연재료 조미료를 사용을 했는데 프라이팬에 낙지와 야채를 넣고 익을 때까지 볶은 후에 드시면 됩니다.
짠! 오늘 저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거 밀키트 국선생에서 요거 제 거 일 인분만 따로 담았고, 얘 거 장조림, 요거는 잡채예요. 그리고 얘는 엄마가 만들어주신 봄동이랑 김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오, 뒷맛이 은근히 엄청 맵다. 채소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장조림. 음, 안 짜고, 음, 잘 됐어요, 잘 됐어. 간이 맛있어요. 그리고 잡채. 음. 잡채는 조금 더 데워왔어요, 여러분. 음. 이 낙지는 밥에다가 음. 와, 이렇게 해서 김 flex. 여기에 김치까지. 짠! 맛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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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낙지가 진짜 커요. 이거를 음. 당근, 낙지. 음. 여기 당면이 되게 얇아서 신기해요. 대박이죠? 음. 음. 왕낙지. 음. 음.
왕낙지 얹어서.
음, 김치까지. 이렇게. 음. 마지막 한 입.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국선생의 밀키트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제가 오늘 먹은 제품들 말고도 국이나 탕, 찌개류랑 볶음, 찜, 구이류, 반찬류랑 어린이 반찬류, 그리고 간식류까지도 정말 엄청나게 많은 음식 종류들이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 국선생 밀키트 제품이랑 반찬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